아니, 여러분, 진짜 제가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. 짜치는 타워. 이거 제가 저번에 이거 성공 못했잖아요? 근데 제가 여기까지 오게 돼가지고 영상을 켰어요. 저 분이랑 같이 가볼게요. 화이팅! 할 수 있어요. 자, 1, 2, 3, go! Go! 와! 진짜 성공했네요. 진짜. 아, 와우! 어디, 아, 죽으셨어. 어떡해. 맞았어. 진짜 맞았어. 아니, 뭐야, 이거. 오늘 진짜 깨는 거 아니야, 진짜? 아, 어떡해, 진짜. 여기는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구간이. 회오리구나. Don't do that, 제이미. 빵 던지지 않아요. Don't do that, 제이미. 빵 던지지 않아요. Don't do that, 제이미. 아, 잠시만. 한방 에바잖아. No jump. 에, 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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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죽었네. 아니, 이게 에바잖아, 진짜.